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식시장은 정말 끝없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하락해도 한 달이 채 안 돼서 전고점을 회복했었지만 올해는 육 개월 이상 계단식으로 떨어지다 보니 많은 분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계신데요. 이처럼 숨막히는 상황 속에서 조금이나마 우리의 계좌를 위로해주는 것은 역시나 배당금입니다. 한때 애플을 제치고 시가총액 일 위 자리까지 올라갔던 마이크로소프트 분기배당금도 그중 하나입니다. 현재 서대리는 마이크로소프트 오십이 주를 가지고 있으며 유월 십일 입금된 마소 분기배당금은 세후로 약 이십육 점 팔팔 달러입니다. 참고로 이번 분기배당금 지급 기준일 당시에는 마소 주식 오십일 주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오십일 주에 해당하는 분기배당금이 이십육 점 팔팔 달러입니다. 그나저나 배당금 입금 카톡을 보니 확실히 세금 체감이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세금 줄일 방법을 찾는지 이해가 되는 대목입니다. 아직 서대리는 계좌 규모상 그리고 투자 방법상으로는 세금을 크게 줄일 방법이 없지만 언젠가는 세무사를 만나 함께 고민하는 날이 올 것이라 믿습니다. 다시 마이크로소프트 분기배당금 이야기로 돌아와서 달러 환율을 감안하면 삼만 사천팔백구 원 정도입니다. 연간 배당금으로 따지면 십삼만 구천 원이고 마소의 세후 시가 배당률은 영 점 팔 퍼센트로 매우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전 시가 배당률도 일 점 영 퍼센트로 배당금을 받는다고 말하기 민망한 수준이죠. 이처럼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은 배당금을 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종목이라 할 수 없습니다. 서대리 역시 마소의 배당금만으로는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애플과 마찬가지로 마소 투자도 배당금보다는 시세 차익이 더 핵심이기 때문이죠. 마소 자체의 비즈니스 모델과 경쟁력은 여전히 견고하고 더욱 발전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꾸준히 모아갈 계획입니다. 그래도 이 년 넘게 투자하면서 백사십팔 달러의 배당금이 나왔고 이를 통해 배당주에 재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서대리는 가능하면 배당금을 조금이라도 지급하는 종목에 투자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는 배당 성장주의 정석이라 할 정도로 매년 배당금이 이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삼 년 연속 배당 성장률이 무려 십 퍼센트나 되고 이천육 년 이후로 매년 배당금이 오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소는 암흑기 시절에도 배당금만큼은 시원하게 인상시켜줬는데요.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연봉을 십 퍼센트 올리는 것은 정말 어렵지만 세계 최고 인재들이 일하는 기업에 투자하여 배당금을 늘리는 것은 정말 쉽습니다. 스마트폰 터치 몇 번만으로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삼성전자의 수익을 함께 나눠 가질 수 있는 시대라는 사실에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참고로 마이크로소프트 분기배당금은 올해 십이월에 인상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번에도 십 퍼센트 이상 오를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서대리의 포트폴리오에서 배당금을 지급하는 종목들에게는 나름의 사명이 있습니다. 마소의 경우 요즘 게임 산업의 진심이라 서대리의 취미인 게임 구매 연간 비용을 마소 배당금으로 커버하는 게 목표입니다. 게임 취미생활에 연간 이십만 원이 필요하고 현재 한 주당 이 점 사팔 달러, 환율 천백팔십 원 기준으로 총 팔십 주의 마소 주식이 있으면 달성 가능합니다. 물론 목표 금액 자체가 적긴 하지만 이 기세면 종목 중에 가장 빨리 달성률 백 퍼센트를 찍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종목마다 나름의 사명을 부여해주면 구체적인 목적이 생겨 모아가는데 심리적 안정감도 생기기 때문에 한번 세팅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서대리의 경우 애플은 스마트폰 교체 비용, 리얼티인컴은 아파트 관리비, 에스씨에이치디는 통신비, 삼성전자는 교통비를 각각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 상황이 정말 좋지 않지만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배당금입니다. 물론 배당금도 기업에 따라 배당금이 중지되거나 줄어들 수도 있지만 매일매일 흔들리는 주가와 다르게 배당금은 자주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대리처럼 배당금을 통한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평소 십만 원에 거래되던 현금 찍어내는 기계가 지금은 오만 원, 육만 원이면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주식, 코인 모든 것이 폭락했고 앞으로의 시장 전망도 안 좋은 이야기밖에 없지만 이렇게 배당금 관점으로 바꿔 생각하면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계좌 수익의 상당수가 사라진 것은 아쉽지만 이 역시 시간이 지나면 언젠간 다시 회복할 것이고 그때까지 생존한다면 생이별했던 수익들을 다시 만나게 될 테니깐요. 알랭드 보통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기 삶의 수준을 개선하려는 기대가 높으면 높을수록 피할 수 없는 불안을 떠안고 살아간다. 생존에 가장 적합한 자는 불안에 떠는 사람이다. 걱정과 불안함이 머릿속에 있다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런 고통들이 성장통이 되어 원하는 미래를 손에 넣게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